K-pop계에서 Dreamcatcher는 독특한 틈새 시장을 개척했습니다. 록 요소와 catchy한 멜로디, 매혹적인 콘셉트를 결합한 것입니다. 최신 뮤직비디오인 OOTD는 그들의 두려움 없는 예술성의 증거이며 그들의 패션을 선도하는 스타일과 흔들림 없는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가사는 자기애와 권한의 강력한 선언입니다. Dreamcatcher는 자신들의 결점 없음, 아름다움, 그리고 값을 매길 수 없는 가치를 과감하게 선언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다이아몬드에 비유하여 빛을 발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깁니다. 샴페인, 목걸이, 검은색 드레스, 기타 고급 아이템을 언급하는 것은 그들이 보여주는 화려하고 자신감 있는 이미지를 더욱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세련미와 우아함의 그림을 그려내며 Dreamcatcher가 단순한 재능 있는 음악가뿐만 아니라 패션 아이콘이기도 함을 재확인시켜줍니다. 적인 분위기는 수줍지 않은 축하와 자아 수용입니다. Dreamcatcher는 자신만의 개성을 받아들이고 사회적 기대에 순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청취자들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격려합니다. 자신의 독특한 자질을 받아들이고 매 발걸음마다 자신감을 발산하세요. OOTD는 단순한 뮤직비디오가 아닙니다. 자기 표현과 독립선언입니다. Dreamcatcher는 패션이 단순히 외모가 아니라 태도에 관한 것임을 상기시켜줍니다. 팬들에게 자신의 개성을 받아들이고 자신만의 개인적인 스타일을 자신감 있게 뽐내도록 권합니다. 뮤직비디오의 분석. 뮤직 비디오는 세련되고 화려한 영상으로 가득합니다. Dreamcatcher는 다양한 스타일의 의상을 입고 등장하여 자신들의 개성을 과시합니다. 뮤직 비디오는 또한 고급스러운 자동차, 호텔, 쇼핑몰과 같은 배경을 사용하여 Dreamcatcher의 성공과 명성을 강조합니다. 뮤직 비디오는 크게 세 개의 장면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장면은 Dreamcatcher가 샴페인을 마시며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쇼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장면은 Dreamcatcher가 검은색 드레스를 입고 밤거리를 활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장면은 Dreamcatcher가 화려한 무대에서 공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장면은 Dreamcatcher의 성공과 명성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고급스러운 옷과 보석을 입고 호화로운 자동차와 쇼핑몰을 즐깁니다. 장면은 Dreamcatcher가 자신의 개성을 표현하고 성공을 거두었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장면은 Dreamcatcher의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검은색 드레스를 입고 밤거리를 활보하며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장면은 Dreamcatcher가 자신의 개성을 받아들이고 세상에 자신을 당당하게 드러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장면은 Dreamcatcher의 음악적 재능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화려한 무대에서 공연하며 자신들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장면은 Dreamcatcher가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비디오의 의미. OOTD 뮤직 비디오는 패션과 자신감이 세련된 찬가입니다. Dreamcatcher는 패션을 통해 자신의 개성을 표현하고 자신감을 통해 세상에 당당하게 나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뮤직 비디오는 사람들에게 자신만의 개성을 받아들이고 자신감을 가지고 세상에 나서라고 격려합니다. 뮤직 비디오의 영향. OOTD 뮤직 비디오는 큰 인기를 얻으며 Dreamcatcher의 글로벌 인기를 끌어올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뮤직 비디오는 패션과 자신감을 주제로 한 뮤직 비디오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는 평가를